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지혜 이야기. 인도 설화. 태초의 나무와 독이 든 열매. 이 설화는 자연이란 인간이 함부로 재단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님을 보여주는 인도의 지혜 이야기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아주 오랜 옛날 인도의 어느 넓은 벌판에 기이하게 생긴 나무 한 그루가 우뚝 서 있었습니다. 이 나무가 언제부터 이곳에 있었는지, 이 나무의 나이는 얼마나 되었는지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니, 짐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무는 지구의 나이만큼이나 오래되었다고 여겼기 때문이었죠. 이 나무는 굵고 단단한 줄기를 가졌고 그 줄기 끝에 두 가닥의 나뭇가지가 양쪽 끝으로 뻗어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손이 닿는 두 개의 가지 모두에 황금색 열매가 열렸습니다. 빛을 받아 반짝이는 이 열매는 아주 크고 먹음직스럽게 보였습니다. 또한 두터운 가지를 휘게 할 만큼 주렁주렁 열렸답니다. 그러나 이 나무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마을 사람들은 선뜻 이 나무가 주는 선물을 받을 수가 없었답니다. 오래전부터 전해져 온 이야기에 따르면 이 두 개의 가지 가운데 어느 한쪽 가지에는 독이 든 열매가 열리고 있기 때문이었죠. 어느 쪽 가지 열매가 독이 들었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지금까지 그 누구도 이 나무의 열매를 따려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모두가 이 탐스러운 열매 앞에서 침만 흘릴 뿐이었죠. 어느 해 여름이 지나고 가을로 접어들 즈음에 가뭄이 그 지역 전체에 들이닥쳤습니다. 그해 봄은 너무 차가워 곡식의 싹이 돋아나지 않았고 과수원의 꽃도 제대로 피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봄철 냉해를 이기고 겨우 달린 몇몇 열매는 그해 여름에 건조하고 뜨거운 열기로 인해 모두 타버렸죠. 그런데 이 기이한 나무만이 예전보다 더욱 풍성하고 더욱 아름다운 열매를 맺었습니다. 가뭄으로 거의 모든 농작물이 말라버리고 먹을 게 없었던 마을 사람들은 허기진 배를 움켜잡고 나무 주위에 모여들었습니다. 죽든 살든 이 나무의 열매를 따먹을 것인가? 아님 굶어 죽을 것인가? 마을 사람들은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만일 잘못된 선택을 한다면? 그래서 독 있는 열매를 먹는다면? 이런 걱정으로 그 누구도 선뜻 열매를 따먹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무기력하고 망설이기만 하던 사람들 사이에서 어느 한 노인이 나섰습니다.
그는 살 만큼 살았기에 더는 이승에서의 삶은 그다지 연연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노인과 기이한 태초의 나무 주변을 둘러쌌습니다. 노인은 한쪽 나뭇가지의 열매를 따서 한입 가득 깨물었습니다. 모두 이 광경을 숨죽이고 지켜보았습니다. 여기서 잠시 쉬어갈까요? 과연 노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론부터 언급하면 노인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노인이 아무 탈이 없는 것을 보자 우르르 너도나도 열매를 따먹으려 달려들었습니다. 노인이 선택한 한쪽 가지의 나무 열매는 너무 달콤했고 일시에 사람들의 갈증과 배고픔을 없애주었습니다. 노인이 선택한 가지의 열매는 너무 달콤했습니다. 이 열매를 맛본 사람은 갈증과 허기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또 다른 기적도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열매를 따자마자 그 자리에 또 다른 열매의 싹이 바로 돋아나 금방금방 자랐습니다. 그 덕분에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은 이들 열매로 충분히 배를 채울 수 있었지요. 이제 사람들은 이 태초의 나무에 대해 가졌던 신비로움과 두려움을 모두 지워버렸습니다. 이 나무를 둘러싸고 있었던 주변 마을 사람들은 물론 멀리 떨어진 마을 사람들도 소식을 듣고 이곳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몇 날 며칠 밤낮으로 계속하여 축제를 벌였습니다. 이들 모두를 위한 나무 열매는 얼마든지 충분하게 있었으니까요. 사람들은 독이 든 다른 가지 때문에 굶어 죽을 뻔했느니 하며 이 나무와 얽힌 전설을 마치 오래전의 옛 이야기처럼 말하였습니다. 그러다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이 위험한 나뭇가지에 쏠렸습니다. 누군가 이 나뭇가지는 아무짝에 쓸모없고 위험하기까지 하다고 소리쳤습니다. 급기야 사람들은 이 태초의 나무 주위에 모여 이 독이 든 가지가 어떤 이로운 것이 있는지 혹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토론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떤 결론이 내려졌을까요? 밤이 깊어 사방이 칠흑 같았지만 사람들은 마을에서 도끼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횃불로 어둠을 밝힌 채 독이 든 열매의 나뭇가지를 잘라버렸지요. 이제부터 사람들은 언제든지 아무 나무 열매를 안심하고 따먹을 수 있게 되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다음 날 아침이 밝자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를 보고 소스라쳤습니다.
이 기이한 나무의 모든 열매가 바닥에 떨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더구나 떨어진 열매는 땅에 닿자마자 썩어버렸지요. 더구나 지구만큼 오래된 이 아름다운 나무도 시름시름 앓다가 얼마 되지 않아 죽어버렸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필로그. 이 세상에, 아니 이 자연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그 존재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하찮고 혹은 위험하고 혹은 불필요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 존재 이유를 모를 뿐이죠. 감사합니다. 다른 이야기에서 또 봬요. 다음 콘텐츠 제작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